안녕하세요. 성지순례티비입니다. 오늘은 서른세 가지로 요약한 예수님의 행적 시리즈 목자들의 경배 베들레헴 목자 들판교회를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순례를 떠나보시죠. 목자 들판교회는 베들레헴 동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벧 사우르라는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벧 사우르는 구약성경의 룻기서의 배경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압 여인 룻이 보아스의 들판에서 밀 이삭을 줍고 결국에는 결혼까지 하게 된 장소라고 합니다. 베들레헴은 해발 약 팔백삼십 미터 유다 산지 지역이라서 주로 목축과 약간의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들판을 평지의 들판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마치 완만한 골짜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윗도 베들레헴 출신으로 어린 시절에 목동으로 살던 곳이죠. 예전부터 목동은 당시 사회적으로 매우 낮은 계층에 속했습니다. 이런 목동들에게 이천 년 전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천사가 처음 알려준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사회적으로는 소외된 약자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귀한 영혼인 목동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엄청난 선물과 같은 것이죠. 자, 이제는 목자 들판 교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문에서 약 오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둥근 지붕의 교회를 만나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프란치스코 수도의 작은 형제회에서 캐나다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베두인 천막 모양으로 설계해서 건축한 현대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유명한 이탈리아의 건축가인 안토니오 발루치가 건축했습니다. 천장에는 작은 동그라미의 유리창들이 있어서 사이로 빛이 들어오는 모습이 밤하늘의 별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교회는 세 개의 그림이 있는데요. 첫 번째 그림은 좌측편에 있습니다. 밤의 양들을 지키는 목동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려주는 장면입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면 몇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양들이 자고 있는 무리 사이에 염소가 같이 머물고 있습니다. 보통 열 마리 양무리에 염소 세 마리를 넣어 놓는다고 합니다. 이유는 양들에게 적당한 긴장을 주기 위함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는 목동 주변에 개가 항상 있습니다. 개는 목동을 도와서 헌신하며 충성하는 반려동물입니다. 성경에도 이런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갈렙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히브리어로 갈렙을 번역하면 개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개처럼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언젠가 갈렙에게 허락하신 산지와 같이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음은 오른쪽의 그림에는 별이 이동하는 것을 따라 베들레헴 구유에 예수님을 경배하려 기쁜 마음으로 이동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동굴 안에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는 목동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그림을 탄생성화라고 합니다. 이 탄생성화에서 주목할 만한 내용이 있는데요. 그것은 아기 예수님의 오른쪽에 난데없이 소와 나귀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탄생성화에 소와 나귀가 나오는 이유는 이사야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근거로 하는데요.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라는 말씀에 의해서 소와 나귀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탄생성화는 다양하게 그려지고 해석되기도 하는데요. 어떤 탄생성화에는 소와 나귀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소는 정면을 바라보지만 나귀는 눈동자를 다른 곳으로 바라보게 그린 성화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소를 기독교인으로 비유하고 다른 곳을 바라보는 나귀를 유대교인으로 해석하는 의견도 있다고 합니다.
이 교회에서 조용히 부르는 찬송은 영혼의 위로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현대교회를 뒤로하고 오래된 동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굴이 목동들이 양들과 같이 머물다가 천사를 만났다고 전해지는 동굴입니다. 전승에는 콘스탄틴 황제의 어머니 헬레나 황후에 의해 동굴을 교회로 세웠다고 합니다. 이후에 천사백칠십사 년에 프란체스코 수도회에서 이 장소를 매입하였습니다. 동굴 내부에서 지금도 많은 기념미사를 드리고 있고 동굴 좌측에는 생활하던 도구들이 소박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동굴교회 맞은편에는 주후 사, 오 세기경에 세워졌던 교회들의 흔적과 육 세기경의 수도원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방문하는 장소는 아니지만 시간이 되시면 이쪽도 방문하셔서 주변 지형을 보시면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나 다윗의 어린 시절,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은 목동들의 이야기가 좀 더 현장감 있게 보이는 장소입니다. 저는 이 목자 들판교회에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연약한 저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셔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땅에 선포하는 사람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는 선한 눈을 허락하셔서 암울한 이 시대에 빛이 되는 삶을 살게 도와주소서. 팔레스타인 지역인 베들레헴에도 주님의 평화가 임하게 은혜 내려주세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